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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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반갑습니다. 마인벌 시청자. 시청자가 맵 고르는 거고.
마이크 바꾸니까. 너 왜 에로이냐?
아, 프로 못하겠어.
떨만 하지 돌머리 새끼.
어? 뭐야, 이거 한다고?
쟤 사십오 초 부심 있어. 어떻게 생각해?
<laughs> 아, 왜 사...
<laughs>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요즘 사십오가 기록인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야, 진짜 부끄러워하잖아 얘가.
저 좋아하는 거야. 야, 초반에 그 시프트 쓸 거야 안 쓸 거야 저거?
아니, 무조건 써야지.
나 안 쓴다. 안 쓰는데.
<laughs>
잡혔어. 앞에 이 대 일.
오케이.
완수만 한다.
오케이.
왜 차이가 안 줄어들지?
오, 얘 사십오 초 맞나 본데?
꽤 잘해. 아, 차가 좀 느린데 이거?
오, 사십오 초 맞나봐 이거. 투브 쓰는데?
에, 잘한다니까?
오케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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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스톱.
스탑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너해 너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야, 최대한 막아다, 최대한. 모르겠다, 이제.
오케이. 보이나?
이제 보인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따라갈 때 존나 빨라, 진짜.
따라갈 땐 개빠르고 잡힐 때 또 개빨리 잡히고. 나 쓴다 나 쓴다 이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얘네 사고 사고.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이거 크래쉬 게이지로 일부러 반 거야.
아, 그거 쓴 상태에서 드리프트 하니까 이질감 개쩔던데. 그거를 써서 밀었는데. <laughs> 괜찮아.
죽였다 한 번.
오케이.
오케이, 얘네끼리 사고 났다.
오케이, 오케이.
뭐예요?
오케이.
아, 근데 항상 미션 할 때는 초반엔 또 순조롭단 얘기지 이게?
야, 한 판만에 끝나겠는데?
아유, 맨날 이 소리야. 근데 맨날. 덤앤더머야 저기.
쟤네 둘?
내 방송 거기 꿀 두 명이야. 꿀 두 명. 토종산 지리산 개 개꿀이야 저거.
<laughs>
와, 이거 방금 이거 우리 <laughs> 니보다 한 타임 늦겠으면 이렇게 돼. 왜 벌써부터 이긴 것 같은 느낌이지?
끝났어, 끝났어.
앞에 일 대일이다.
음. 아이, 내 크래시 게이지 있어. 아, 나 익시드 있어.
마지막에 써, 마지막에 가자.
에이. <laughs>
미친 새끼.
어하!
따라가다 보면 길이 나오겠지?
그럼, 그럼. 음, 자동문.
나이스.
아! 야, 이 대일. 익시드 부스터 발동하라고! 어, 이김?
이겼다 씨.
아!
마지막 포탈전에 쬐거든? 와, 이거 판단 나이스였다.
<laughs>
음, 랭킹 일 등 수공.
오케이.
오케이. 앞에서 뭐죠? 앞에서.
아, 딜스! 아, 갑자기 순방으로 바뀌었어, 이거.
어, 이게 맵 처음 보, 진짜 처음 봐. 이 새끼 맵 모르는 거 봐라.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빌드야, 이 새끼야. 크래시 게이지 빌드. 일부러, 일부러 박은 거라고.
<laughs> 아, 이거 누가, 야, 이거 누가 골랐어 이거?
아!
아, 이거 꿀밤 존나 세게 때리고 싶네 한대 진짜.
<laughs>
존나 이 딱밤을 그냥. 와, 씨. 잘하노.
아, 참. 오, 야, 본인이 맵을 고른다. 넘기지 않고 본인이 맵을 골랐어. 야, 이 정도면 됐다.
야, 빠꾸 없어 그냥. 말도 다 씹어버리고 시작하네.
어, 좋아. 다 씹어. 미스틱 별거 있나?
이득 봤다.
<laughs> 좋아, 좋아. 야, 찍었다. 사, 사무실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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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다.
좋아, 좋아.
아, 나 미션이라서 뭐 하나만 해도 되냐?
어, 뭔데?
내 얼굴은 차은우다! 내 얼굴은 차은우다! 내 얼굴은 차은우다!
진짜 그런, 그런 자신감 좋아. 차원도 별거 없잖아. 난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해.
차은우가 없었으면 내가 그 자리.
나 리그 모드 간다. 아, 부스터 개짤래 진짜 이거? <laughs> 아, 야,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도 막았거든? 음, 좀 천천히 한번 해볼게.
아이씨.
야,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크래시, 어, 크래시, 아, 이거, 이, <laughs> 참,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야, 너 이거 상금 만 칠천 원에 걸렸지 않나?
음.
씨발년이 여기 왜 만 원이지 취소.
진짜 취소했어?
아, 나는 돈에, 너처럼 돈에 그렇게 굴복하지 않아. 나 단가가 맞아야 하지. 나 우리 장사를 이렇게 하면 안 돼, 원래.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내 얼굴은 서강준이다! 내 얼굴은 서강준이다! 내 얼굴은 서강준이다! 아, 만 칠천 원 올려줬어. 아, 감사합니다! 복치! 단가가 맞으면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하라. 그게 내 가훈이야. 같이!
아, 야발 새끼야. 야, 크래시 게이지. 야, 크래시 게이지 하자. 아, 빨리, 야, 익시드, 익시드 빨리 발동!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아. 야, 비켜, 비켜, 비켜. 내가 할게.
그래 그래 그래.
새끼 맵.
내겐 자격이
어, 어, 니가 가, 니가 가.
뭐하는 새끼. 야, 익시드 한번 또 더 죽일게.
야, 크리. 야, 그래, 야, 익시드 아끼나. 마지막, 야, 마지막에 쓰면 이겨, 무조건, 이거.
오케이.
끝까지 할게, 이거.
오케이.
아! 야, 이거 맵 알아?
알지? 용이는 알지?
너 세계 빌리지 우노밖에 모르면서 뭘.
이거 알지? 나 인기리더 노멀 깡패잖아. 왜 몰라 이거?
아, 알아, 나 무한부터전 랭킹 팔 등이야, 이미.
<laughs>
<laughs> 아, 아. 아, 씨발년아!
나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 제 말이지. 익시드 빨리 사용해서 빨리 도망가, 이 새끼야, 빨리!
마지막에 넘어가면 돼, 이 새끼야.
<laughs>
야, 서로 생각나는 숫자 말해서 큰 숫자 부른 사람이 만 원. 근데 숫자가 limit가 몇 가지 이제 정해줘야죠.
그럼 내가 갑자기 무슨 사십이만 칠천 이렇게 하면 내가 이긴 거잖아. 일부터 뭐 십까지 이렇게 정해놔야지, 그거를. 야, 저렇게 생각 없는 미션 어딨어, 저게. 야, 그냥 차라리 뭐 파츠 한 개 갈아가지고 더 높은 숫자 나온 사람이 이기는 거다, 뭐 그런 걸 해야지.
아, 인정.
그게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그게.
<laughs> 일부터 백까지 정해서 <laughs> 더 높은 사람이 많아.
저런 미션은 그거야.
본인이 실패를 눌렀어.
아이, 저거를!
<laughs> 아, 목시야 클래스 떨어지게 진짜 그걸?
아, 진짜 열받아서 쳐박았네. 야, 여기 마지막에 점프대 됐으면 개꿀이겠네, 이거?
와.
와!
어.
아, 아. 야, 이거 아꼈다가 마지막에 쓰면 역전하겠다, 무조건.
아, 오케이. 어디서 거기서? 거기.
어, 거기, 거기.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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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백 퍼센트다.
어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마지, 마지막까지 가면 우리가 이겨! 봐봐, 이거 스탑하잖아, 이거.
어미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좋지, 좋지.
타 새벽까지 방송.
됐다! <laughs>
와, 나이스! 개, 와, 개지렸다 방금 거.
어디 감히, 진짜.